중소형 알트코인 시즌 내년엔 어려울 수도, 자금은 상위 코인으로만 이동. 내년에는 과거처럼 전반적인 알트코인 상승장이 나타나기 어렵고 자금은 일부 상위 가상자산에만 선택적으로 유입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은 2026년에는 전통적인 의미의 알트코인 시즌은 없을 것이라며 유동성은 실제 채택과 생존력이 입증된 소수의 블루칩 가상자산으로만 이동할 가능성이 크다고 말하고 있는데요. 모든 알트코인이 함께 오르는 장세를 기대하는 개인 투자자들은 실망할 수 있는 장세가 연출될 것이며 자금 흐름은 이전보다 훨씬 선택적으로 움직일 것이라고 내다보는 이들이 많습니다. 다만 거시 경제에 대해서는 2026년 글로벌 유동성 여건이 완만하게 개선될 가능성이 있으며 뜻하지 않은 유동성 공급은 급작스런 알트코인 불장을 초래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2026년 알트코인 반등이 가능할까요? 투자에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머니메이트와 함께하세요.